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감사. 두 번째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여자의 나의 그리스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신분 권세 고백합니다. 성령 충만 사단 결박 천사도움 하나님 나라 세계 복음화. 우리가 회복할 것 같이 고백합니다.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2장 7절 생명, 창세기 2장 8절 에덴의 축복, 보좌의 축복, 천군 천사, 시공간초월 성령, 37빛 흑암 결박. 암송 말씀 같이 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clears throat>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같이 고백합니다. 오직 성령, 오직 권능, 오직 증인. 아멘. Remnant 갈 방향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말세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면서 이제 교회입니다. 교회들에게 또 우리에게 두 가지를 잘 점검해봐라. 마지막 때 오니까. 그래서 두 가지를 점검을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으로 참 우리 확인을 해야 돼요. 사람들은 거꾸로 갑니다. 거의 점검 안 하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암송 말씀 3초월, 이건 이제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회복해라. 능력. 첫 번째가 뭐냐면 보좌. 보좌가 뭐냐면 임금이 있는 그 자리. 여기가 이제 하나님이 있는 그 자리, 천국을 말씀하잖아요. 보좌 중심으로 천군 천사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천사들은 언제 일하냐면 천사들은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는데 말씀을 행합니다. 렘넌트들이 말씀을 잡으면 천사들이 이루기 시작합니다. 말씀 안 잡으면 일 안 하세요. 아무리 말씀 들어도 안 잡는다. 아무 관계 없어요. 말씀을 잡을 때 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배할 때 말씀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 이루신다니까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게 천사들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뜻을 정하고 가면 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영적 세계라니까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일을 하신다니까요. 언제? 말씀을 잡을 때, 하나님 뜻을 잡을 때 그렇게 하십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시공간 초월. 자, 이게 영의 세계죠. 천사들은 시공간 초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 성령께서 역사하면 시공간 초월해요. 렘넌트는 성령 인도받고 성령 충만을 구해야 돼요. 이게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성령 인도받아야 돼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다 그 틀린 겁니다. 위에서 오는 힘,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 우리 시공간 초월해서 하나님을 할 수 있고요. 세 번째 237. 이건 나라 전 세계 국가 숫자입니다. 237 빛. 이렇게 빛이 임해야지 어둠 떠나요. 이렇게 빛이 임하니까 흑암 세력, 악한 영, 사탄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 3초월. 어떻게 보면은 천사의 활동, 성령의 역사, 흑암 결박, 이 세 가지가 다 포함된 그 단어가 뭐냐? 그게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이걸 풀어 썼을 뿐이에요. 그리스도가 뭐냐? 다 포함된 겁니다. 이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고백할 때 이게 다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걸 먼저 알았으면 좋겠고요. 오늘 예수님이 두 가지 비유 줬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열 처녀 비유. 10명의 처녀가 나와요. 열 처녀 비유를 오늘 예수님이 들었습니다. 이걸 통해 점검을 해봐라 이렇게 했어요. 열 처녀 비유인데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가는 열 처녀 같다 하면서 5명은 미련하고 5명은 지혜롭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기준이 뭐냐? 뭘 기준으로 하나님은 미련하고 지혜롭다 했는가? 그걸 이제 비유를 든 거예요. 이게 천국 비유입니다. 5명은 등을 가지고 갔어요. 이게 밤에 신랑 오니까. 그런데 문제는 기름을 안 가지고 왔어요. 등만 가지고 왔어. 기름 없는 사람들은 미련하다 이렇게 했고, 기름을 준비한 사람은 지혜롭다 이렇게 이제 말씀했어요. 이게 비유입니다. 비유. 그래서 이 등만 있는 사람들이 뭐냐? 이게 어떻게 보면 종교예요. 껍데기만 있어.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 그냥 교회만 나가. 그냥 몰라. 그냥 교회만 나가. 아무것도 몰라. 이게 등이에요, 등. 텅텅 비어 있어.
그 기름이 뭡니까? 이건 하나님의 말씀, 성령, 은혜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렘넌트에게는 기름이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 같은 말이에요. 말씀 충만. 근데 나는 그게 아무것도 없어. 텅 비어 있어. 빈등이라니까. 이게 문제가 생긴단 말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한밤중에 드디어 신랑이 옵니다. 근데 신랑이 너무 늦게 왔어요. 막 잠들 때 왔어요. 10명이 막 들고 나갑니다. 그런데 보니까 기름 없는 자는 불이 안 들어오네, 이게. 큰일 났네, 이게 막. 너무 급하니까 옆에 친구한테 말합니다. 나한테 기름을 빌려줘. 안 빌려주는 거예요. 빌려주면 둘 다 부족해. 나가서 사와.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 건 빌려줄 수 있어요, 기름을. 그러나 은혜는 빌려주는 게 아니라니까. 엄마가 대신 내 은혜 받아줄게, 너 집에 놀아? 그거 안 된다니까. 이건 누가 대신 못 해줘. 각자 받아야 돼. 그 비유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은 각자 받는 겁니다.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 아, 교회나 예수 믿고 구원 받으시야. 에, 괜찮아. 우리 마누라 치마자락 천국 갈 거야. 그거 안 된다니까. 그게 되는 게 아니야, 이게요. 은혜는 어떻게 해요? 각자 받는 거다, 각자. 대신 못 해줘. 엄마가 누가 못 해주는 거야. 그걸 말씀합니다. 그래서 결국 준비 못한 사람 어떡합니까? 문이 닫혔어요. 갔다 오니까 문이 꽉 닫혀버렸네. 그게 준비하지 못한 자 어떡합니까? 너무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갑자기. 그게 준비한 사람 당황한다니까. 그 사람들은 육적으로 준비 잘해요. 막, 그 영적인 준비 안 해. 참 미련한 거예요. 막 몸 아프다, 막 병원도 가고, 막 보험도 들고 철저히 하는데 영적인 아무것도 안 해. 완전 미련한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사람들 미련해요. 이게 몸뚱이밖에 몰라. 내 영혼 관심도 없어. 아, 잘 먹으면 됐지. 정말 미련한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은 살아간다니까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결론이 뭐냐면, 그러므로 너희들은 깨어있으라. 이게 깨어있으라. 이게 말씀에 깨어있으라 좀. 평상시. 그래서 이제 기름이, 여러분 기름 어디 가 넣죠? 주유소가 넣죠, 주유소. 근데 이건 영적인 거라 주유소가 도 안 돼, 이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교회입니다. 교회, 예배, 여기는 뭐냐면 영적인 주유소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은 교회, 예배, 말씀 속 있지 않으면 텅텅 빈다니까. 여러분 예배 안 드리고 말씀을 없을 때 텅텅 빈다니까. 세상가 꽉 찬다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세에 자꾸 모여서 예배도 하고 해라. 그렇지 않으면 텅텅 다 빈다. 그래서 주님은 근데 교회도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안 오는데. 그럼 기름 또 다 떨어져 버려, 잘못하면. 그래서 우리가 뭐 하고 있죠? 매일 뭐 하죠? 매일 집중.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매일 집중해야 돼요. 왜? 영적 충만해야 됩니다. 매일 집중하라. 매일 집중하라. 이것은 각자 하는 거예요. 하라마라가 아니에요. 각자. 왜냐하면 대신 못 해준다니까, 이게. 렘넌트 공부 중요합니다. 그러나 영적이 더 중요합니다. 잘 깨달아야 돼요. 영적 준비보다 나중에 큰일 납니다. 공부 잘한다. 솔직히 별 의미 없어요. 죄송하지만. 너무 잘한다. 그렇게 필요 없다니까. 앞으로 써먹도 못해, 여러분들. 앞으로 4차 산업 되면은 다 없어져. 은행도 다 없어져 버려. 영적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살려야 돼. 영적 남기려면 거의 무용지물 된다니까, 세상에 지금 앞으로 시대가. 그래서 매일 집중. 이건 누가 한다고요? 각자가 하는 거예요. 동생도 언니도 각자 다 하는 거예요. 친구들 다 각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달란트 비유예요. 달란트 비유. 이제 예수님 두 가지 비유였어요. 각자 깨어서 기름을 준비해라. 두 번째는 어떤 주인이, 자, 주인이 종들을 불렀어요. 주인이 자기 소유를 갖다가 종들에게 자기 맡겼어요. 어떤 사람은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렇게 맡겼단 말입니다. 그 맡기고 주인은 가버렸어, 이제. 딱 맡기니까 이 5달란트, 2달란트 한 사람은 받자마자 바로 이게 바로 가서 이렇게 바로 가서 막 장사를 했어, 이 사람은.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걸 땅에 묻어버렸어. 땅에 그냥 묻어버렸어. 이게 비유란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입니다. 내가 주인 아니라니까. 하나님 주인입니다. 그래도 내가 주인인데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건. 큰 실수하는 거예요. 같이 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삶을 맡겼습니다. 맡겼단 말이에요. 그 비유지, 비유. 그게 바로 가서 장사했다 이 말이 뭐냐면 이 사람은 바로 처음부터 지금이 말이에요. 지금. 지금 그냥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요. 하나님 뜻대로 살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예배하고 한단 말이에요. 그 땅에 묻은 사람부터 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상을 싫어해. 막 아까워. 땅에 묻은 그냥 싫은 거야. 하나님의 충성, 봉사, 헌금 싫어. 그냥 하기 싫어. 이 사람은 그냥 나만 위해 살아. 하나님은 다 묻어버리고 나만 위해 살아. 이게 이제 그 비유예요, 이제. 근데 세월이 가서 결산할 때 와요. 결산. 이제 그 얘기는 결산할 때 온다. 다 하나님 설 때 오잖아요. 5개 다 가진 사람은 뭐랬습니까? 주인, 나는 5개 줬는데 5개를 남겼습니다 했어요. 2개 온 사람도 2개 줬는데 난 2개 또 남겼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주인이 뭐랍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자, 막 칭찬을 하는 거예요. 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맡기겠다. 자, 하나님은 네가 작은 거, 적은 거 충성인 걸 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맡긴다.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것을 맡긴다. 렘넌트들은 작은 걸 잘해야 됩니다. 작은 데서 인정받아야 돼요. 평범한 거 인정받아야 된다니까. 막 큰 거 잘한다. 아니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욕심이고 평범한 거 잘하시기 바랍니다. 렘넌트 11조 하세요? 하세요. 아, 얼마 안 되는데 그게 아니라니까. 작은 거. 지금부터 11조 하고 철저히 관리하란 말입니다. 철저히 지금부터 그게 쌓여간다니까. 그래서 지금 한 거, 작은 거, 이걸 여기에서 먼저 인정받아야 돼요. 나는 큰 거 잘할 거야. 그건 욕심이에요. 그건 허황된 생각이고 평범한 걸 잘해. 평범한 거. 평범한 거 지금 하는 거, 그걸 인정받으면 하나님 많은 걸 맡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응답을 한단 말이에요. 응답. 평범한 거, 작은 거, 이걸 잘해야 돼. 한 달에 받은 사람 어떻게 했습니까? 불평하는 거예요. 뭐 하나님 주인은 뭐 너무 강하고 뭐 주인은 뭐 나쁘고 뭐 하나님 이 사람 계속 불평해. 뭐 하나님 어쩌고 나쁘고 이런 사람이 있다. 하나님 불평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뭐 어쩌고 불평하고 막 나쁘고 막 하고 그러면서 막 그 하나밖에 안 갖고 왔잖아요. 하나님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했단 말이에요. 이 사람 평생 주를 위해 살 줄 몰라. 나만 살았어. 이거 참 미련한 거지. 그 하나님이 뭐랍니까? 하나도 다 뺏겼어. 그리고 10개로 줬어요. 이 사람을 줬단 말이에요. 그 뭐랬냐면 이런 말 나와요. 자, 있는 자는 더 풍성해질 것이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다 빼앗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작은 거 무시하다 다 뺏겨버린단 말이에요. 우리는 작은 거 소중히 여기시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하고 개인 집중하고 이게 다 작은 것 전부 다 소중하다니까. 그게 다 쌓여가는 거예요. 인정받으면 더 큰 거 큰 거 온단 말이에요. 저 사모님이 지금 본 인생 처음 감투 썼어. 경인, 초신, 교무과장. 감투가 무거워.
아이고, 내가 아유 출세했더니 출세한 게 아니고 그냥 한 게 아니게 오랫동안 하나님이 준비한 거예요. 본인은 갑자기 좀 안 해. 내가 벌써 준비했어. 시간표 됐어. 보니까 잘하고 있더라 보니까. 어쨌든 간에 여러분이 평소 하고 있으면 하나님 시간 본다니까 이게. 다 준비해라 이렇게 하는 말씀하겠습니다. 자, 결론 보겠습니다. 렘넌트는 등에 기름을 가득 채워서 등불을 밝혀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불을 밝혀야 돼. 온 땅에. 세상 자꾸 어두워진다니까 막 기름 충만해서 막 불을 환하게 밝혀야 된단 말이에요. 이 등불이 여러분의 집에 확 비춰야 돼. 렘넌트 가는 학교 현장에 빛이 비춰야 됩니다. 렘넌트가 불이 꺼져 있으면 누가 살리겠어요, 이걸요. 여러분은 빛을 발하시기 바랍니다. 기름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해야 돼, 막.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어둠을 막 몰아내야 돼. 흑암을. 그 여러분 집에도 예배가 필요합니다. 개인 집중. 그거 안 해보세요. 집이 캄캄해진다니까. 남의 텔레비전 보고 있다. 캄캄해진다니까 막. 그러면 안 돼. 그래서 막 빛을 발해야 돼. 두 번째는 뭐냐면 렘넌트 꼭 하나 기억해야 돼. 자, 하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나는 뭐고? 예, 나는 주인 아니고 나는 관리자예요. 인생 관리 잘 관리를 해야 돼. 뭐든지 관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도 하나님 겁니다. 생명도 하나님 거예요. 마음대로 우리 사는 거 아니에요. 오늘 밤 불러가면 가야 돼. 여러분도 예외가 없어요. 어젯밤에 어떤 목사님 문자 왔더라. 갑자기 차에 불이 나갖고 막 집에. 아, 목사님 밑에 불이 났다니까. 막 그래서 막 병원 가고 막 기도부터 왔더라고요. 자, 생명도 하나님 거예요. 그리고 시간도 하나님 거예요. 난 바빠서 예배 필요 없어. 그거 미련한 거라니까, 그거. 이 땅 끝나봐서 다 필요 없다니까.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돈, 물질 하나님 거라니까. 관리 잘해야 돼. 십일조 하시기 바랍니다. 그건 기본이야. 그건 기본이고, 여러분 전도, 선교, 성정을 통해서 헌신해야 됩니다. 15조까지 들릴 만큼 해야 돼요. 최소한. 그래 렘넌트 아니겠어, 이게. 그 세계 선교하지. 그리고 재능입니다. 능력도 하나님께. 그 주를 자꾸 써야 돼. 주를 위해 쓰면 그게 막 빛을 발하고 살아난단 말입니다. 이게. 그리고 심지어 부모님들은 자녀도 하나님 거예요. 내 마음대로 키우면 안 돼요. 하나님 뜻대로 키워야 돼. 왜? 만물의 주의 아버지 건데. 우리는 관리자예요. 그래서 평상시 질문하세요. 뭐든지 할 때 막 하지 말고 질문하란 말이에요. 어떻게 질문하라고요? 주인이 누구라고요? 아, 주인한테 물어봐야지. 안 물어보면 안 되지. 그건 월권이지. 그래서 평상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 질문하란 말이에요. 아, 주인한테 물어봐야지. 어떻게 할까요? 자꾸 질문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하나님 기뻐합니다. 그러면요. 귀에다 아, 얘야, 태라 이렇게 안 들린다니까. 그런데 성령이 깨닫게 하셔요. 자꾸 질문을 다 깨닫게 하셔. 그러면 나도 모르게 평생 나도 모르게 항상 나도 모르게 하나님 뜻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왜 자꾸 질문하니까. 이거 안 하면요, 자칫하면 막 내 마음대로 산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착각하는지 몰라요. 그 실수하면 안 돼. 렘넌트는 하나님 주인 삼고 충성된 관리자 돼서 하나님께 칭찬받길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 맡겨도 이야 관리 잘하는구나. 더 많이 맡기고 더 많이 맡기고 또 관리 잘하는 더 맡기고 이게 뭐 그 응답 축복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주니까 관리 안 해. 막 내 거야 내 마음대로 안 맡겨. 그럼 뭐 꽝이지 뭐. 그래서 하나님 두 가지를 어떻게 하라고요? 점검해봐라 이렇게 했어요. 기름에 등에 기름을 채우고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잘 점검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렘넌트의 등에는 기름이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말씀이 충만한, 복음이 충만한 등불을 밝혀서 세상을 살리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관리자입니다. 평상시 주인 대신 하나님께 질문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